자, 우리 옆에 분들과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자, 은혜 받기 원합니다. 예, 여러분 추운 날씨 가운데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날씨가 추워지니까 그 예배를 좀 총기 있게 드리기가 좀 어렵죠. 예, 제가 이제 계절적으로 보면 좀 그럴 때가 많은 것 같은데요. 이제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제 집에서 따뜻하게 있다가 밖에 추운데 딱 나오면 일단 정신이 바짝 들잖아요. 근데 이제 교회 들어오면 난방이 따뜻하니까 뭔가 이렇게 동공이 축소되고 이제 눈꺼풀이 무거워지고 그럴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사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 전해져서 여러분 남겨진 한 주를 잘 마무리하는 역사가 나타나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성경을 묵상해 보면 그 우상 숭배를 경계하는 말씀이 참 많은데요. 자, 이른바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그 무엇보다 큰 범죄로 여기신다라는 것이죠. 자, 실제로 이 10계명만 보더라도 제1계명과 제2계명은 우상 숭배를 경계하는 말씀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성경 곳곳에서 점을 친다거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반드시 쳐서 죽이라는 명령도 심심치 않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렇다 보니 바로 이런 말씀들을 묵상하는 우리들은 우상 숭배에 대한 적개심을 갖기 마련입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질투의 하나님으로서 우상 숭배하는 것을 그 어떤 범죄보다도 끔찍하게 여기신다라는 것이죠. 자, 하지만 예수 믿는 우리들은 바로 이것을 단순한 그 하나님의 취향 문제로 여겨서는 안 되고요. 자, 그분께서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왜 이토록 싫어하면서 엄격하게 경고하고 계신지를 그 이유를 명확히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바로 이런 점에서 너무나 큰 본문이 도움이 되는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상 숭배의 어리석음을 강하게 책망하시는데요. 자, 바로 이 말씀의 요지는 너무나 분명합니다. 자, 사람들은 자신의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저마다 호화스러운 우상을 만들어내지만 바로 그 우상들은 본질상 사람을 구원할 만한 능력을 가졌다, 못 가졌다? 예, 못 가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바로 이것이 이 15절 보면 잘 드러나는데요. 자, 우리 한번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나무는 사람이 땔감을 삼는 것이거늘 그가 그것을 가지고 자기 몸을 덮게도 하고 불을 피워 떡을 굽게도 하고 신상을 만들어 경배하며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리기도 하는구나.
자, 말씀을 보니까 무수히 많은 우상들이 사실은 그 본질이 뭐라고 이야기하죠? 예, 나무떼기, 즉 땔감에 불과하다고 하는데요. 자, 가만히 보면 우리들은 평상시 그 땔감을 가지고 불을 피워서 떡을 굽기도 하고 고기를 구워 먹는다고 하죠. 자, 그렇다면 나무의 본질은 땔감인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바로 그 땔감으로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섬기고 있으니 바로 이것이야말로 너무나 어리석은 행동일 뿐만 아니라 인류에게 시간 낭비와도 같은 짓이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요, 자신이 섬기는 신을 위해서 엄청난 규모의 신전을 짓는다든지 엄청난 규모의 신상을 짓는 것은 매우 일반적인 문화인데요. 자, 고대인들은 바로 이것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들을 쏟았는지 모릅니다. 자, 예를 들면요, 여러분 고대 이집트 사람들은요, 자신들을 다스리는 왕을 신으로 여기면서 그 왕이 죽었을 때는요, 그 왕을 위해서, 신을 위해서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무덤을 짓는 것이 매우 일반적이었는데요. 자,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피라미드라는 건축물입니다. 자, 여러분 피라미드 뭔지 아시죠? 이렇게 세모나게 생겨가지고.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TV 안에서 보면은요, 그 피라미드가 겨우 요만하죠. 뭐 가봤어야 알죠. 뭐 그 TV에 나오는 그 피라미드가 뭐 이렇게 막 손으로 꼽은 것 같고 이러니까 아, 이게 삼각형이구나, 손바닥만 하구나, 뭐 이렇게 생각하실 분이 많을 것 같은데요. 자, 실제로 이 규모가 얼마나 대단한지 모릅니다. 자, 피라미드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가자 피라미드의 경우 그 바닥의 넓이가 상암 월드컵 경기장의 5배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삼각형인데 맨 밑에는 네모나잖아요. 그런데 그 네모난 그 크기가 상암 월드컵 경기장의 5배예요. 자, 그런데 바로 이렇게 넓은 대지 위에 이걸 어떻게 짓냐면요, 하나당 2.5톤에서 7톤 정도 하는 이 돌을요, 이렇게 쌓는데요. 그 하나당 7톤 정도 되는 그 돌을 몇 층에 걸쳐서 쌓냐면요, 210층에 걸쳐서 쌓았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아직까지도 미스테리인데요. 이렇게 무거운 돌을 도대체 어떻게 그 사람들이 옮겼으며 또 그것을 어떻게 그렇게 높은 데까지 쌓았는지 아직까지도 밝혀지지 않아서 지금 그 우리들의 과학기술로도 그 건축물을 완전히 재현하는 게 불가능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입니다. 자, 그런데 분명한 것은 기록에 의하면 바로 이 피라미드를 완성하기 위해서 무려 1만 명의 노동자들이 약 20년의 세월을 보냈을 거라고 추정을 합니다. 자, 1만 명이 몇 년이요? 20년을 그 신전을 짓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당시만 하더라도 인간의 평균 수명이 그렇게 길지 않았거든요.
고대 이집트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 약 30살 정도 된다고 추정을 하고 있어요. 물론 오래 살면 60살이에요. 그 60살 사는 사람도 있는데 더 빨리 죽는 사람들도 많았다 보니까 평균 수명은 30살이어서요. 25만 넘어가면은 그 사회에서 어른으로 대우하는 것이 굉장히 일반적인 문화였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바로 이런 시대에 누군가가요, 20년 동안 죽어라 일하면서 피라미드를 쌓는다고 한다면, 자, 바로 그 인생이 얼마나 허망한 인생입니까? 자, 고대 이집트인들은 그렇게 일해서 뭐 천국에 간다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바로 이렇게 세워진 우상들을, 신전들을 그저 흙으로 여기고 땔감으로 여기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엄청난 낭비라고 할 수 있는 것인데요. 자, 그런데 아마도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았을 때도 인간이 그렇게 인생을 보내는 것을 보고 참 안타까운 마음을 가졌던 것 같아요. 얘들아, 그거 땔감에 불과한데, 그냥 흙덩어리에 불과한데 왜 그 아무것도 아닌 걸 가지고 20년 동안이나 1만 명의 사람들이 붙어가지고 그렇게 쓸데없는 짓을 하고 있니? 자, 우리를 너무나 아끼고 사랑하사 자신의 형상대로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인류가 바로 이렇게 허망한 것에 지나치게 많은 시간을 투자한다거나 지나치게 많은 물질과 에너지를 쏟는 것을 참으로 가슴 아프게 여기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기한 거는 뭐냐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성전을 크게 지으라 아니면 크게 짓지 말라? 성전마저도 어떻게 지라고요? 작게 지어라, 소박하게 지어라. 그러면서 이 성경 안에 다양한 종류의 예배 처소가 나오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 처소 중에 하나가 성막이라고 해서 천막으로 지어진 이 성전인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예진교회가 이 과거로 따지면 얼마나 호화로운지 몰라요. 우리 막 텐트로 지은 게 아니라 막 콘크리트로 지었잖아요. 막 너무 이렇게 호화롭게 지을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너희가 우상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다양한 종류의 화려한 우상을 만들어내고 신전을 만들어내는데 그것은 참으로 허망한 일이다. 그것은 참으로 어리석을 뿐더러 너희 인생에 있어서 무익한 행동이다. 자, 그러면서 본문의 전후 문맥을 보니까 바로 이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과 구분되어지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만의 신앙생활을 크게 두 가지로 제시하는데요. 자, 먼저 우리 다 같이 44장 1절부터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4장 1절 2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자, 이것은요, 이 세상 모든 만민을 오로지 하나님께서 지으셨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괜시리 우상 숭배에 사로잡히지 말라는 것인데요. 자, 이것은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자, 얘들아, 너희들은 화려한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에 절하지만 사실은 진짜 걸작품이 누구라고요? 예, 여러분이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네가 걸작품이고 우상보다 위대하다. 예. 그들이 막 1만 명이 20년에 걸쳐서 만든 이 피라미드라는 위대한 건축물보다 사실은 누가 위대하다고요? 우리가 위대하다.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로 모태에서부터 우리를 계획해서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만큼 위대한 존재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계속해서 44장 28절도 너무나 의미심장한 말씀이 담겨 있는데요. 자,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4장 28절 시작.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자, 우리는 여기서 고레스라는 사람에게 동그라미를 쳐야 되는데요. 바로 이 사람은 바사, 그러니까 이제 페르시아 제국의 초대 왕으로서 바벨론을 정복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은 고레스에 의해서 바벨론이 무너지면서 다시금 고국 땅으로 돌아와 성전을 재건할 수 있었는데요. 자, 성경은 바로 이 고레스가 누가 세우신 목자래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자로서 이른바 이 땅의 모든 역사의 흐름이 겉으로 볼 때는 우연히 흘러가는 것 같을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 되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눈앞에 보여지는 땔감으로 만든 우상이 역사의 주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온 천지 만물을 다스리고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 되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본문에 담긴 말씀들에 의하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가져야 되는 신앙이 어떤 신앙인지 아시겠어요? 자, 그것은 자신의 불행감을 달래기 위해서 그저 땔감에 불과한 우상을 붙들거나 의지하는 신앙을 말하지 않습니다. 자, 도리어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의 통치와 다스림을 인정하는 신앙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오로지 하나님만이 이 땅의 창조주이십니다. 한 번 더 따라하겠습니다. 오로지 하나님만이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자, 이게 정말로 중요한데요. 한 번 더 따라하겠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은 오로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예, 이게 하나님의 신앙이고요. 이것에서 벗어나는 다른 여타의 신앙은 우상숭배에 불과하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 땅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다. 이 땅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다. 또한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분, 우리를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다. 자, 그런데 자꾸만 눈앞에 보여지는 사람을 의지한다거나 물질을 의지한다거나 눈앞에 보여지는 어떤 꾀를 의지한다거나 거짓 정보를 의지한다거나 좌우지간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우리들의 창조자 내지는 주관자 내지는 구원자로 여기는 모든 여타의 신앙이 사실은 우상숭배인데, 이 모든 우상숭배는 본질상 땔감에 불과하며 우리를 좋은 곳으로 도무지 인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저는 목회를 하면서 바로 이러한 말씀들이 정말로 크게 공감이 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크게 두 가지의 내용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들은요, 정말 조심해야 되는 영역이 도처에 담겨져 있는데요. 잘못하면요, 우리도 역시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길 우려가 있어요. 오늘 뭔가 발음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건조하다 보니까 뭐 이게 아야어요 이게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좀 물을 좀 듬뿍 먹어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자꾸 우상처럼 섬길 우려가 있다 없다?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조심해야 되냐? 첫 번째, 지나친 은사주의나 표적주의를 경계해야 됩니다. 자, 사실 육신의 옷을 입고 있는 우리들은 자꾸 무엇인가를 우리의 눈으로 보고 확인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내 눈으로 직접 보거나 경험하지 않으면 좀처럼 믿지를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 우리들은 우리의 눈앞에 펼쳐진 너무나 대단하고 놀라운 표적에 집착할 수 있는데요. 이른바 나에게 크고 대단한 표적이 나타날 때에 비로소 강한 믿음의 확신을 갖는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나 예수 믿는 우리들은 바로 이러한 표적 앞에 한 가지를 깨달아야 되는데요. 내 자신이 질그릇과 같은 존재라는 것을 순전히 인정해야 됩니다. 자, 이른바 인간은 너무나 깨어지기 쉽고 오염되기 쉬운 존재로서 우리의 경험 세계들은 얼마든지 왜곡되어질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보면 우리 주변에 보면 이 깜짝 놀랄 만한 이 사이비 종교들이 있지 않습니까? 야, 우리들의 상식으로 보았을 때 어떻게 저런 종교를 믿을 수 있을까? 자, 그런데 가만히 보면 이 사이비 종교들이요, 눈앞에 보이는 표적 내지는 은사로 무수히 많은 성도들을 현혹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분명 거짓 가르침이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눈앞에 보이는 작은 표적으로 인해 그 눈과 귀가 흐려진 성도들이 참 많이 있더라고요. 자, 하지만 어떤 경우에도 은사와 표적이 곧 하나님이 될 수는 없습니다. 이른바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는 언제든 은사 표적이 나타날 수 있으나 그 은사와 표적이 신앙의 종착역이 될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을 보면 악신에 사로잡힌 사울왕도 가끔씩은 여러분 예언을 쏟아내는 걸 아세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울왕이 왔다 갔다 거리는데요. 어제는 막 악신에 사로잡혀서 단창을 던지다가 갑자기 어느 날은 막 예언을 하고 막 그러는데요. 그 예언하는 모습만 보면 꼭 선지자 같죠? 자, 그런데 그가 우리가 아는 대로 그렇게 대단한 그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이 사도행전을 보면 사마리아 지역에서 활동하던 마술사 시몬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자, 이 사람은 큰 표적으로 인해서 백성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그 수법이 아주 현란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사람도 역시 대단한 표적을 나타냈다고 해서 우리들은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죠. 자, 그런데 만약 우리가 눈앞에 펼쳐진 은사 표적에만 지나치게 큰 의미를 부여한다면 아마 우리 중에도 사울왕 따라다니면서 팬클럽 할 사람들이 있다 없다? 우리 가운데는 없다. 우리 가운데. <laughs> 우리 가운데는 없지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눈앞에 펼쳐지는 그 표적 따라서 사울왕 가가지고 막 그냥 팬클럽 하고 마술사 시몬의 마술에 그냥 놀아나가지고 그 좋지 못한 행동을 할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므로 우리는 지나친 표적과 은사가 우리의 눈과 귀를 사로잡아서 우상이 되는 것을 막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피조물에 불과한 누군가를 지나치게 신뢰하면서 그를 구원자로 여기는 자세를 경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제가 언젠가 이 시편 62편을 읽다가 크게 공감한 적이 있는데요. 시편 기자는 바로 이 시편을 통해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자, 이것은 오로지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로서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하나님께 둘 때에 결단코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 밑에 보면 시편 기자는 사람이라는 존재를 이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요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사람은 속임수에 불과하고 사람은 입김보다 가볍다. 아, 이게 또 자꾸 발음이 안 되니까 제가 맥이 탁탁 끊어져요. 자, 가만히 보면요, 여러분. 이제 결혼을 하는 신부들은요, 자기 남편을 백마탄 왕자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죠. 아, 예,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시는데 제가 이제 그런 별걸 다 물어봐가지고 그냥. 자, 일전에 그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님 중에서 그 자신의 딸 때문에 그 마음에 좀 상처를 받은 분이 있어요. 요즘에 이것을 마상이라고 하더라고요. 마상 입었어. 이러면 마음에 상처를 입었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놈의 딸내미가 누군가와 사랑에 빠져 연애를 했더니 말끝마다 맨 지네 오빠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그러니까 오빠, 우리 오빠는 이렇고 우리 오빠는 저렇고. 자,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자기 아빠는 형편이 없고 더럽고 지네 오빠만 오로지 깔끔하고 깨끗하고 세상 대단한 남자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가 누구 돈으로 컸는데, 오빠 돈으로 큰 게 아니고 아빠 돈으로 컸는데 맨날 입만 열면 그 오빠 이야기만 하더랍니다. 우리 오빠. 자, 그런데요, 막상 그 딸도 그 남자와 결혼해서 살다 보면 이제 곧 이런 고백이 나올 것입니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laughs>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자, 왜냐하면 우리는 경험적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것은 그 남자가 어떤 특별한 문제를 가지고 있다기보다는 인간은 본디 한계를 지닌 존재로서 누군가를 온전히 구원할 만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남편과 아내 관계뿐만이 아닙니다. 자, 나의 친구는 나를 영원히 구원으로 인도할 수 없고요. 자, 나의 형제든 자녀든 나의 구원자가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의 자녀는 구원자가 될 수 없다. 한 번 더 따라하겠습니다. 나의 자녀는 나의 노후를 온전히 책임질 수 없다.
여러분, 더 나아가서는요, 지금 눈앞에 있는 목사님도 역시 여러분들의 구원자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요? 뭐요? <laughs> 아니, 당당하게 얘기해야 돼요. 아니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정통 교회인 거예요. 아마 이 세상에 그냥 목사가 최우 목사님 한 명밖에 없고 예진교회에 다니지 않는 모든 사람들은 다 구원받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것은요, 사실 문제가 있다고 봐요, 저는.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구원자는 오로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데요. 자, 바로 이런 차원에서 사도행전 4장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만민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자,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다닌다라는 것은요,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교회를 믿음으로 다닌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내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것을 경험했다라는 것을 전제하는 거예요. 자, 고통에서 벗어났다. 누구 때문에요? 예수님 때문에. 내가 예수님 때문에 고통에서 벗어나고 내 삶이 더 나아지는 경험들이 이렇게 계속 축적된 사람들이 이 자리에 모여야 하는 거예요. 예수 믿었더니 우리의 인생이 뭐가 달라졌을까? 여러분들의 인생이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계적으로 변했습니까? 예. 우리의 모습이 뭘 봐서 세계적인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정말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구원에 대한 그 이미지를 딱 구축해 놓지 못하면요, 냉정하게 말하면 세상에 부러운 사람들 천지 빽깔입니다. 그 주변의 사람들 보면은 부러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저는 좀 어렸을 때 제가 키가 작아서 좀 키 큰 애들을 되게 부러워했거든요. 똑같은 옷을 사더라도 저는 바지 같은 경우는 막 한 절반을 잘라야 되는데 막 아깝잖아요. 그런데 얘는 그 바지 같은 거 사가지고 그거 막 다 입고 다닌다 그러면 아마 그게 얼마나 부러운지, 지금 와서는 우습게 얘기하는데 그 당시로서는 키 크냐 안 크냐 뭐 이 문제를 가지고 그냥 굉장히 마음을 이렇게 썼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 돈에다 가치를 두면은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 그 부러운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제가 이제 얼마 전에 보니까 한 재벌집 그 주차장에 그 고급 자동차가 한 150대가 주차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분에 따라서 다른 걸 탄대요. 오늘 기분이 꿀꿀해? 그럼 황금색 <laughs> 타가지고 막 황금색을 타고 온다고 하고요. 각종 현란한 스포츠카부터 시작해서 세단에 이르기까지 막 그 주차장 안에 150대 이상의 이 세계 최고의 차가 모여 있대요. 한 3억씩 잡아도 150대면 그게 얼마죠?
뭐 대단해요. 차에다가 쓸 돈이 그렇게 많은 거 보니까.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자꾸 우리의 구원을, 우리 고통에서 해방되는 것을 사람을 통해서 누리려고 하는 사람들은요, 자꾸 부러운 사람이 많을 거예요. 이 사람은 막 여기도 막 친구가 막 많고, 이 사람은 여기 가도 막 형제가 많고, 주변에 온통 사람에 둘러싸여 있는 사람들 보면 되게 부러워할 수 있어요. 특히 저 같은 외동아들 같은 경우는요, 그 형제 세계에 대한 로망이 있거든요. 여러분 어때요? 형제 있으면 막 되게 좋으세요? <laughs> 뭐 좋은 사람도 있고 지지고 볶는 데도 있고, 그죠? 그 사람이 많으면 문제가 더 많다고 말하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형제가 많다고 해서 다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형제가 조금 있다고 해서 다 막 고통 가운데 사는 것만도 아닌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런데 좌우지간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든 돈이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다른 여러 가지 가치에 구원이란 것과 연관시켜서 거기에 소망을 두면은요, 우리는 거기에 자꾸 치우치다가 상처를 받고 허망해질 수밖에 없지만, 자, 이 자리에 모인 분들은 어떤 분들이 모였다고요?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분이 누구시다? 예수님이시다. 그것을 경험한 분들이 바로 이 자리에 오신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에 제가 그런 경험이 있는데요. 누가 보더라도 사이비 교회를 다니다가 그곳의 실체를 깨닫고 제가 이제 목회하는 교회에 오신 분이 계셨어요. 자, 그럼요, 이분이 당장에 살아날 것 같죠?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저쪽에는 어떤 할아버지를 그리스도로 여기는데 우리는 아, 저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그리스도는 오로지 우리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교회가 딱 들었을 때는 더 옳아 보이잖아요. 그런데 항상 눈에 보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는 너무 재밌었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려니까 얼마나 그냥 그게 지루하고 재미없게 느껴지는지. 그리고 여러분, 보통 그런 데 가보면은요, 찬양할 때 박수를 크게 칠까요? 작게 칠까요? <laughs> 막 이렇게 치다가 여기 와다가 막 우리는 막 세상의 무거운 짐을 지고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막 눈꺼풀이 무겁기도 하고, 그리고 어쩔 때는 뭐 그냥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다 이렇게 초상집 분위기인 것 같고 이러니까, 여 정통 교회 와서도 이전에 그 사이비 종교의 그 분위기를 그리워하시는 분을 목격한 적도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가만히 보면 우리가 일평생 이 제대로 된 신앙의 내공을 쌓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사람을 나의 구원자로 여기지 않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우리는 자꾸만 눈앞에 보이는 누군가에게 마음을 두고 그분에게 너무 지나친 기대를 하게 되곤 합니다. 우리 자녀에게 지나친 열정을 쏟게 됩니다. 내 친구에게 지나친 기대를 하게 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삶에 이 라이프 스타일이 깨어지면서까지 우리의 인생을 사람으로 인해서 낭비하는 경우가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마 그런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것은 진리가 아니다. 그것은 허망한 것이다. 그것은 영원한 가치가 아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것을 우리가 꼭 붙들 때에 예수 생명을 누릴 수 있다는 걸 믿고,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참 재미없게 느껴질지라도 예수 안에서 참 생명을 누리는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누리며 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